자, 그럼 지금부터 저희 돌직구쇼에서는 검찰의 공소장 내용 분석해 드릴 텐데 항목별로 하나씩 전해드리겠습니다. 어떤 항목부터 볼까요? 먼저 관용차 부분입니다. 검찰에 따르면 이재명 대표 부부는 경기도 관용차를 자가용처럼 썼다는 겁니다. 검찰 조사 내용 공소장에 따르면요. 이 대표가 도지사 취임 후에 제네시스 차량을 구입했어요. 그리고 저 관용차는 앞서 말했듯이 지사가 타는, 지사만 전용으로 타는 관용차가 아니라는 거예요. 부지사도 탈 수 있고 국장도 탈 수 있고, 그래서 항상 배차를 해야 되는 시스템인데 비서팀에서 저 관용차를 매일매일 배차를 해서 다른 공무원들은 쓸 수 없게끔 했다라는 내용이 검찰 공소장에 담겨 있습니다. 급기야 이 대표 자택 인근에 차고지를 지정해서 저 차가 경기도 청사 안으로 들어오지도 못하게 했다. 그러니까 자가용처럼 쓴 거죠. 이 대표 자택 근처에 차고지를 지정해서 청사로 돌아와야 하는 게 원칙인데 청사로 돌아오지 않게 자택 인근 차고지에 아예 두고 자기 차처럼 썼다. 이 대표 아파트 주차 스티커도 부착했다. 뭐 저건 그럴 수 있다고 쳐요. 김혜경 씨의 개인 일정에 무분별하게 사용이 됐다라는 내용이 검찰 수사로 다 드러났습니다. 차량월 차량 사용료 등등 세차비 주유비 총 최소 6,016만 원을 유용했다라고 검찰은 봤습니다. 자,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겁니다. 관용차는. 정혁진 변호사님,
네네.
검찰 수사 내용이 굉장히 상세한데 일단은 관용차 부문만 지금 보는 거예요.
네네.
저 관용차라 하면 원래 앞서 김영주 의원이 얘기했듯이 뭐 박소연 의원님도 충남도청의 특별보좌관으로 계셨지만 국장도 탈 수 있고 뭐 과장도 탈 수 있고 부지사도 탈 수 있고 뭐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아예 매일매일 배차를 해서 저 관용차가 이 대표 부부만 탈 수 있게끔 운용이 됐다, 사적으로. 그리고 김혜경 씨의 어떤 개인 행사에도 저 관용차가 동원됐고 도청 청사로 아예 들어오지도 못하게 집 근처에 차고지를 두었다. 매우 매우 이례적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저런 사건 해봤어요.
해봤어요?
네네. 어떤 공무원이 자기 마음대로 차를 갖다가 그렇게 하다가 그게 제 기억에 2008년도였는데 그때 돈으로 1,000만 원 물어냈어요.
네.
이거는 당연히 업무상 배임죄고요. 그다음 제가 그 보도자료 나온 걸 봤더니 정리를 해봤더니 G80을 샀단 말이에요. G80을 언제 샀느냐? 이재명 대표가 도지사가 된 게 2018년 7월 1일이었어요. 7월에 도지사 취임하자마자 G80을 구입했는데 얼마짜리 샀느냐? 2018년 기준으로 6,540만 원짜리 구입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갖다 렌트비로 환산을 해보니까 G80 렌트비가 월 138만 원이었대요.
네. 고급차니까.
거기에다가 세차비하고 그다음 주유비하고 과태료까지 다 경기도 예산으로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저는 어떤 생각이 드느냐. 저게 그냥 G80인가? 그렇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저 G80은 어떤 G80이냐면 기사 딸린 G80이에요.
기사 딸린 제네시스 G80.
그러니까 저거를 갖다가 김혜경 씨가 자기 마음대로 다른 사람 쓰지 못하게 자기 아파트에 주차 딱지까지 붙여놓고 쓴 것도 문제지만 저 차를 김혜경 씨가 자기가 운전하고 다녔겠습니까? 제가 봤을 때 조명현 씨가 운전했을 수도 있고 배소연 씨가 운전했을 수도 있고 어쨌든 제3자가 운전했을 수도 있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저 그 제네시스 값도 굉장히 비싼 거지만 기사값이 더 비싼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인건비가 더 비싸죠.
인건비가 더 비싸죠. 그러니까 저는 수원지검이 왜 일을 저런 식으로 하나? 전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이거 수원지검이 오히려 봐줬다?
그러니까 전 두 가지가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 지금 1억이 넘잖아요.
예.
1억이 넘는데 어떻게 업무상 배임죄입니까? 이거는 1억이 넘어가면요. 특가법으로 가가지고 국고손실죄가 된단 말이에요.
네.
국고손실죄는 1억이 넘어가면 3년 이상 징역인가 그렇고 그렇죠.
그 기준이 1억입니까?
그다음 5억이 넘어가면 또 더 가중되고 그다음에 저게 어떻게 1억짜리입니까? 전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배모 씨하고 조명현 씨하고 둘 다 사모님 팀이라고 적어놨잖아요. 사모님 팀이라고 하면은 사모님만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경기도 공무원에 최소한 2명 있었다는 이야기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면 제가 그 조명현 씨한테 이야기 들어봤더니 자기가 너무너무 하고 싶은 게 있었대요. 그게 뭐냐면 보고서 한번 써보는 거. 공무원이면 보고서 써야 되지 않습니까?
예.
보고서 쓰려고 공무원 시켰더니 뭐 이렇게 빨래 개라고 하고 뭐 샴푸 사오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도저히 못 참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배소연 씨가 그 보고서를 쓴 게 단 한 장이라도 있으면 제가 이런 이야기 안 할 텐데 한 장이라도 있으면 그 증거를 내보십시오. 만약에 그 보고서 한 장 안 쓴 공무원이 2명이나 있으면 그 사람들의 연봉 뭐 1년에 뭐 6천, 7천 뭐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사무관이니까 몇 년 동안 일했으면 그 연봉 다 그 해가지고 그거 국고손실죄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수원지검이 일을 좀 똑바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수원지검이 오히려 지금 봐주기 수사했다. 정혁진 변호사는 더 세게 처벌해야 된다라는 정 변호사의 개인적 의견 제시됐습니다. 배모 씨와 조명현 씨 사이에 녹취된 대화 중에 이 관용차 유용 부분에 관련된 녹취도 있습니다. 저희가 찾아봤습니다. 들어보시죠.
차량 저기 제네시스 있잖아.
네네네.
그거 도청에서 왔다고 얘기하고 그런데 스티커 2장 받을 수 있는지 그냥 물어봐라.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받았네.
네, 처음엔 누구냐고 그러셔가지고 명함 드렸습니다.
명함 함부로 주지 말라니까.
근데 확인이 안 되면 안 된다고 그러셔가지고 어쩔 수 없었습니다.
명함 그런데 뿌리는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경비실 직원이 비서관이 와서 받아갔다 그러면 어떡하려고 그걸 명함을 줘.
그럼 명함은 수거를 할까요?
아들이라고 그러든지 하지 그랬어.
주차권 받아놔. 저 주차권이 나가면 안 되는 주차권이죠. 관용 차량에 만약에 붙어 있었던 주차권을 받아온 거라면. 그런데 경기도 직원 명함을 주니까 배모 씨가 조명현 씨에게 나무라는 녹취입니다. 아들이라고 거짓말하고 경기도 직원이 받아갔다는 거 경비실 직원이 주변에 말하고 다니면 어떡하느냐. 명함 회수해와라 라는 지시까지 한 녹취가 담겨 있습니다. 일종의 뭐 은폐인가요? 은폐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김영주 의원님.
네. 글쎄요. 그러면서 이제 이미 저 질문 자체는 우리가 해서는 안 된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스스로 얘기하는 거죠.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우리의 흔적, 즉 도의 흔적을 내지 말라. 가족인 것처럼 받아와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사실 뭐 요즘 저도 아파트 삽니다만 아파트에서 가족이라고 한 장 더 주세요 그런다고 줍니까?
네네. 안 주죠.
돈을 내야 주죠.
네.
예. 물론 뭐 이렇게 수원이나 경기도 지역은 또 그런 부분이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아파트마다 사정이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저 녹취의 핵심은 뭡니까? 우리의 흔적을 나타내지 말고 다녀라 일을 하면서.
우리의 흔적을 남기지 마라.
예. 그러니까 뭐 공무원이라고 하지 말고 아들이든 딸, 뭐 딸이라고 말하면 안 되겠죠.
네.
아들이라고 <laughs> 라고 속에서라도 도에서 나왔다는 얘기를 하지 말라 이제 얘기인 거죠.
네. 아니 근데 딱 보더라도 조명현 씨랑 이 대표랑 안 닮았잖아요.
예.
조금이라도 닮으면 아들이라고 하면 그런가 보다라고 하는데 아예 생판 남이고 성도 달라요. 이가 조가. 어떻게 아들이라고 핑계대라고 지시합니까?
뭐 관리사무소에 일일이 모든 그 호수에 그 남편 얼굴이 어떻고 그걸 모를 수 있으니까요.
네네.
몇 호라고 얘기하면 그 집이 어떤 집인지 잘 모를 수 있으니까 뭐 그렇게라도 통하면 되는 것이고 뭐 정 안 통할 때 다른 식으로 좀 함부로 당신의 흔적을 알리고 다니는 것은 문제가 된다.
예.
그런 인식을 분명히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수행 역할을 했던 5급 공무원 배모 씨는 저것이 굉장히 부적절한 일이다라는 걸 자기 스스로도 알고 있었다라는 반증이다라는 김영주 의원님의 해석입니다.
네.
주차된 차량을 찍은 업무를 보고한 사진도 공개가 됐었죠. 저희들이 찾아봤습니다. 자, 댁 앞에 놓아주십시오. 도와주삼요라고 배 씨가 지시를 합니다. 차는 들어가자마자 첫 번째 칸에 있습니다. 라고 미션 완료했다라며 이렇게 관용차 사진을 찍어서 배 씨에게 다시 보냅니다. 관용차가 이 대표 자택에 배달이 되고 급기야 저 차가 도청으로 반납이 안 되고 집 근처에 특정한 곳을 이른바 차고지로 정했다.
전주혜 의원님, 수사가 굉장히 좀 꼼꼼하게 이루어진 측면도 있는 것이 물론 조명현 씨의 제보가 결정적이었겠지만 특히나 주차증을 받아서 집 앞에 주차도 됐는데 그게 김용주 의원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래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네.
사람의 이목도 있고. 그래서 집과 가까운 다른 곳을 별도의 이른바 주차장으로 지정을 해서 이 관용차가 청사로 들어와야 업무일지도 정상적으로 작성이 되고 경정비도 하고 다른 직원도 타야 되는데, 아니 저도 이렇게 시 취재 갈 때 시장님 오십니까? 그러면 아, 오늘 시장이 너무 바빠서 국장이 대신 왔습니다. 그러면 시장이 차 보내줘서 그 관용차 타고 국장이 와서 취재했던 경우도 많거든요. 아예 저게 안 된 거예요. 저 관용차는. 검찰 수사대로라면 제3의 장소에서 은밀하게 주차를 해놓고 이 대표 부부만 쓸 수 있게 했다. 검찰이 수사를 굉장히 잘 파헤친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24년 넘게 판사하셨잖아요.
지금 작년 12월에 경기도청에 대한 압수수색이 이루어졌죠. 사실 압수수색 자체도 이 사건이 고발이 된 게 2022년 2월이거든요. 그런데 한 1년 10개월 지난 작년 12월에 검찰의 대대적인 경기도청에 대한 압수수색이 이루어졌고요. 이제 거기에서 여러 가지 자료를 확보를 했습니다. 뭐 운행일지, 그다음에 또 뭐 이렇게 뭐 식사대금, 또 세탁비 이런 것을 다 사적으로 유용한 거를 드러내면 안 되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 그런 서류가 조작된 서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
이것을 검찰이 싹 다 이제 수집을 해서 이제 그래서 이제 분석한 것이고, 이제 그러다 보면 뭐 운행 일지와의 그런 다른 점도 드러나고 뭐 이런 것은 다 요새 CCTV가 도처에 있기 때문에 범죄를 숨길 수가 없거든요.
네.
요즘에 대한민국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CCTV 자료랄지, 그리고 또 조명현 씨가 제공한 여러 가지 뭐 카톡이랄지 이런 것이 다 모두 검찰에서 종합적으로 잘 맞췄기 때문에 지금 퍼즐 맞추기처럼 잘 맞춰서 이런 수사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리고 지금 이재명 대표에 대한 조사는 없이 기소가 이루어졌잖아요.
예.
본인이 또 검찰의 소환 조사에도 또 불응을 했고 서면 조사도 좀 불응을 했기 때문에 피의자에 대한 조사 없이 기소가 됐습니다만, 네.
예. 민주당 일각에서는 이 대표 본인 조사도 안 하고 기소하는 법이 어딨냐라는 반발도 나오고 있는데 이 대표가 불응을 했다.
불응을 하니까 지금 현재 강제적으로 구인할 수가 없잖아요.
조사를 여러 차례 불응한 걸로 나와요.
체포동의안을, 체포영장을 발부해.
조사를 여러 차례 이 대표가 불응한 걸로 확인된 거죠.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서 뭐 체포영장을 발부를 한들 이 방탄 국회인 국회에서 통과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네.
이 정도 수사 내용과 증거면 배임죄 바로 적용된다고 보세요?
그래서 저는 좀 굉장히 유의미한 자료가 객관적 자료, 뭐 제가 이 지난 금요일에 선고된 공직선거법 사건에서도 언급을 했듯이 이런 공문서 뭐 이러한 서류가 굉장히 유의미하고 또 유력한 핵심 증거가 되는 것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여기에서 운행일지, 조작된 운행일지, 조작된 그리고 뭐 카드 사용 내역서 뭐 이런 것들이 모두 다 굉장히 유력한 검찰의 증거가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뭐 이재명 대표의 이러한 조사를 거치지 않더라도 유죄의 확실한 증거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뭐 이재명 대표가 본인이 사실 피의자를 조사를 하는 거는 피의자에게 방어권을 보장을 해주기 위해서 하는 거죠. 이재명 대표가 <laughs> 검찰에 나가서 진술을 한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범죄를 시인할 리는 없지 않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이 피의자의 조사라는 거는 방어권 보장의 차원도 있는 것인데 검찰에서 충분히 방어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표 스스로 이제 거기에 응하지 않았기 때문에 검찰의 수사 없이 조사 없이 이제 기소가 이루어졌고, 저는 보니까 아마 객관적 증거가 탄탄하고 그리고 또 회계 공무원들의 진술도 있어요.
네네.
관계 공무원들.
그렇군요.
왜냐하면 이런 재무팀에 지금 재무팀에서 이런 것을 다 작성을 하고 관여를 했기 때문에 이러한 관계 공무원들의 진술이 뒷받침이 돼 있기 때문에 뭐 이것은 유죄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증언이군요. 네.
그리고 이 대법원의 양형 기준상 1억 원이 넘어버리면 기본형이 1년에서 제가 보니까 찾아보니까 1년에서 3년이에요.
네. 아, 이건 벌금이 아니라 징역형.
그럼요. 제가 판사 시절에 형사재판했을 때도 뭐 사기죄 같은 경우도 뭐 그러니까 피해 금액이 한 2, 3천만 원만 돼도 실형을 선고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면에서 사실 1억 원의 업무상 배임은 손해액은 작은 금액은 아닙니다. 그래서 기본형이 1억에 1년에서 3년이기 때문에 뭐 이 사건도 상당한 중형을 좀 펼 수 없는 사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예, 24년 넘게 판사 생활을 한 전주혜 의원께서는 배임액이 1억이 넘으면 이건 실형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의견도 주셨습니다.